젊은 새댁이 진짜 인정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네. 나중에 새댁이 애 낳으면 그 아이를 어떻게 키울지 진짜 걱정되네.
30분 전.
자기야, 이거 자기만을 위해 특별히 만든 케이크야. 촛불 끄고 소원 빌자.
갑자기 나타난 아이. 이건 무슨 상황?
아줌마 생일 축하해요.
아,
고마워.
공주님 인사해야지. 너 매일 케이크 먹고 싶다고 했잖아. 아줌마한테 케이크 먹고 싶다고 말해.
아줌마, 과일이 많이 올라간 저 케이크 먹고 싶어요.
그래, 잠깐만.
얘야, 이 케이크는 아저씨가 나한테 준 생일 선물이야. 먹고 싶으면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
갑자기 싸해지는 분위기. 근데 애엄마 진짜 얄밉네요.
괜찮아. 케이크 한 조각인데 뭐.
아이가 케이크 먹고 싶다니까 한 조각만 나눠주세요.
아이는 가만히 있는데.
자, 아저씨한테 고맙다고 인사해.
고마워요, 아저씨.
넌 눈치를 밥 말아 먹었어?
예쁘게 고맙다고 말씀드려야지. 공주님, 아줌마한테 이쁜 짓 해봐.
그런데 갑자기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는 아이.
우리 공주님은 식당에서 저렇게 이쁘게 노래를 부른다니까.
눈치 없는 남자친구는 같이 박수까지 친다. 이 상황이 당황스럽기만 한 여자친구.
잘했어. 우리 공주님 정말 용감하다. 잘했어. 우리 아이 정말 노래 잘하죠?
아이가 생일 축하 노래까지 불러줬는데 케이크 한 조각으로 부족하겠는데.
케이크 나눠주기 싫어? 노래도 듣기 싫고.
왜 이렇게 인색해?
이 아줌마 진짜 미쳤나.
남자친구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짠돌이야 뭐야.
그래 자기야, 케이크 한 조각인데 뭐.
젊은 새댁이 진짜 인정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네. 나중에 새댁이 애 낳으면 그 아이를 어떻게 키울지 진짜 걱정되네. 정이 없어. 케이크 한 조각 주는 걸로 유난 떤다. 진짜.
내가 애 낳으면 절대 모르는 사람한테 구걸하고 얻어먹으라고 안 시킬 거야?
뭐라고요? 구걸한다고? 말버릇 밥 말아 먹었어? 그건 그냥 아이 사회성 기르는 연습이라고.
아줌마가 말하는 사회성이 남의 생일 파티 망치는 거야? 억지로 남이 주기 싫은 걸 달라고 하는 거고? 그건 완전 깡패지. 만약 내가 줬다가 애가 배탈 나면 나한테 책임지라고 할 거잖아?
바로 그때.
자기야, 애가 그냥 케이크 먹고 싶다는 건데 너무 오버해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아직 애잖아요. 이렇게 귀여운데.
그런데 이때.
엄마, 케이크 먹고 싶어.
울지 마. 케이크 줄게. 울지 마. 아저씨가 금방 줄게.
돌아버리기 직전의 여자친구.
여기 과일 많이 올라간 케이크 줄게.
진작에 줬으면 될 거 아니야. 굳이 애를 울게 만든 다음에 주고 그래. 놀리는 거야?
죄송해요. 제 여자친구 대신 사과드릴게요.
야, 이 자식아. 누가 너보고 대신 사과하라고 했어?
결국 폭발한 여자친구.
어디 가는데?
우린 오늘로 끝이야. 머리에 뇌도 없는 놈아.
자기야, 잠깐만.
그런데 이때.
엄마, 나 배 아파.
잠깐만 있어봐요. 이 케이크에 뭔가 문제가 있어. 빨리 119 불러. 119 배상하세요. 책임져. 내가 당신 얼굴 다 녹화해놓고 있어. 어딜 도망가려고.